할 거고요. 최대한 말을 아끼고 인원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인터뷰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들로 또 영상도 이렇게 찍어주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소중하게 잘 간직하시면 운동을 떠나서 나중에 좀 꺼내봤을 때 어, 당시에 조금 힘들었던 어떤 과정들이 오히려 이 영상을 통해서 해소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것들을 어, 보물로 좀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승급 가장 어, 의미가 있고 지나고 나면 가장 기억났던 승급식이 언제냐 그러면 화이트 벨트 첫 들어간 것 같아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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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 한 십 초 정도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어차피 다 자를 거니까. 하나, 둘, 셋. 그 다음 행보로 갔을 때는 내가 포기했던 것보다 내가 얻어냈던 게 더 많아야지만 그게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지 그 얻었던 부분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게 아니더라도 그 외적으로도 분명히 많은 게 있다는 것만 좀 많이 바라보셨으면 좋겠고요. 블루벨트가 의미하는 거는 이제 진짜 수련생이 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블루벨트 계승자분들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포도색이라고 해서 그래서 퍼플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가장 그때가 뜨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주는 입장에 대한 게 아니라 옛날 생각이 좀 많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퍼플부터는 자기만의 어떤 해석들을 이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방향성을 잘 잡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좀 더 무거워지는 거죠. 퍼플부터는 이제 사실 블루까지는 다양한 해석.
좀 삼천일이 이제 다가오더라고요. 좀 이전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블루 벨트 때 좀 시간을 많이 보냈고 그때 가장 많은 일들이 있지 않았나 싶기도 했는데 앞으로 이제 퍼플 벨트에서 시간을 보낼 거고 거기서 오는 일들이 있겠지만 저는 역시 주변의 관원분들과 관장님 항상 함께 주셔가지고 앞으로도 잘 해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게 승급식이면 항상 되돌아보는 것 같아요. 이게 한, 한 주를 달았을 때 어떤 일이 있었지, 또 어떤 걸 좀 늘었지, 그리고 뭐 어떤 기간에서 어떤 기간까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좀 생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좀.
좀 더 엠엠에이 시간에 많이 나오셔가지고 좀 같이 엠엠에이 대회도 많이 나가고 또 그런 도전도 많이 하는 인원도 좀 많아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되게 운동이 지금 일 순위가 된 느낌이라 <laughs> 너무 좋고 네, 앞으로도 계속 즐겁게 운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흰띠 전문가입니다. 흰띠. 흰띠 스파링 전문가. 그렇기 때문에 흰띠는 저에게 오셔서 스파링 신청하시고 블루 다신 분들은 다른 분들한테 신청하시면 됩니다. 즐겁게 운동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실력이면 좋겠지만 이 실력이 아니라 그냥 저 개인적으로 이제 운동 외적으로 그냥 잘 살고 있다는 증명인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어, 뭐 담겨 있는 게 너무 무거워서 뭔가 이야기하기보다는 항상 그 자리에 지켜주시고 계셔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실력이 브라운이 아니라 정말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 나이상으로는 뭐 주짓수에서 화이트에서 블랙까지 개념을 봤을 때는 이 제 나이 또래의 어떤 띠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동안에 어, 화이트와 그리고 블루, 퍼플을 가는 과정에서 그 띠의 무게감은 솔직히 엄청나게 무거웠다는 생각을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브라운 벨트를 차고 나서의 이 무게를 오늘부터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저는 그 목표가 여러분들 다 개인의 목표가 있겠지만 제가 이제 창선 형님 나이, 우리 뭐 종호 형님 나이, 병재 형님 나이, 그리고 용정 형님 나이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제 뛰는 뛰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나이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저는 용정 형님이라고 생각드리고 정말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 어, 존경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면 나이만 먹게 되는데 여기서는 제 노력한 것만큼 어떤 시간의 대가를 갖다가 관장님이 이렇게 해주시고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대우해 주시고 같이 보살펴 주시고 배려해 주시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체육관이 저는 그냥 집 다음으로 저한테 소중한 공간이 됐던 것 같아요.
된 체육관이에요. 그리고 블랙 벨트를 두 명 배출했고요. 올해 한 명을 배출했어요. 그냥 어, 체육관이 십 년 되고 십오 년 되고 이십 년 되고 블랙 벨트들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걸 제가 잘한다고 만들 수도 없고, 그리고 내가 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또 그 스승님이 그걸 인정해서 또 승급받을 수 있는 기준도 없고요, 사실. 그래서 주짓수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는 되게 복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십 년 차 때 블랙 나오고, 또 십일 년 차 때 블랙 나오고, 또 내년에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또 그런 분, 분들이 자기만의 내공과 외공을 가지고 또 이렇게 쭉 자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정말 감사한 것 같고요. 또 level up 되고 포기하지 않고 항상 얘기했던 걸 목표를 높이 삼기보다 하루하루 수련에 그리고 사람에 이런 거에 좀 집중하면서 내 시간, 내 공간으로 여러분이 잘 만드신다면 자연스럽게 그 시간이 되면 좋은 결과 분명히 따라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찍고 그냥 각자 다 축하해주는 시간들을 갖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끝까지 지켜보신 분들 진짜 복 받으실 거고요. 네, 오늘 승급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박수 주시고요.